예, 떨어주세요. 예, 예, 예.
사고 안 나게. 저 막아, 예. 막아보세요, 예. 나오시면 안 됩니다.
예, 알았습니다. 예. 출발입니다. 자, 행진하고 있습니다. 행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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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진.
완전히 구분해, 완전히. 완전히 구분하라고.
저 건너가 타세요. 오늘은 약 한 20만 명 추산입니다. 오늘은 약 20만 명 대단합니다. 광화문에서 서울역, 광화문에서 서울역까지 이 12차선 도로를 다 정비해도 되겠는데. 중국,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자, 10월 3일. 자, 앞에서 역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자, 오늘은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 그리고 서울 수복의 날입니다. 10월 3일, 드디어 10월 3일 약진에 반갑습니다. 블랙잭님, 저희가 선생님 가시고 있습니다. 3년 동안 이 아스팔트 위를 한 번도 빠짐없이 이 우리 공화당은
동지분들 차량 뒤로 가야 됩니다. 자, 태극기 흔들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처절하게 눈물과 웃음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자, 동지 여러분, 대답이 저보다 적습니다. 동지 여러분, 오늘 날도 바람도 시원하게 가을 날씨에 맞게 청와대 빨갱이 문재인을 끌어내리라! 전진하자!
신호 대기 중에 있습니다. 끝이 없이 계속 쓰나미같이 오늘은 밀려오고 있습니다. 10월 3일 날 모든 국민이 계셔서 이 사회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꼭 지켜야 되고 문재인 좌파독재 조국 끌어내리고 이 대한민국의 사회주의자 모두 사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먼저 갈게요. 국교분 기다리세요, 그럼. 저기, 제가. 그러면 인원을 중간에 끼워야 돼요. 저희 뒤쪽으로. 저희 뒤쪽으로 인원을 조금 끼워야 됩니다.
자, 신호 건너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인도에 계신 우리 동지님들, 인원 수 좀 채워주세요. 네, 뒤쪽으로. 지금 차량과 차량 사이에 인원이 많이 비기 때문에요. 이쪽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자, 연도에 계신 우리 동지님들, 이제 안으로 좀 진입해 주세요. 현수막 뒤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누구 기다리시는 거예요? 수업팀 기다리시는 거예요? 소속 오신 분들 다 들어오세요, 그러면. 네, 저하고 함께 구호하고 가자고요.
네, 앞으로 계속 가십시오. 영도에 계신
자, 저 뒤쪽으로 행진 같이 하실 분들 인원을 좀 앞쪽으로 보내주세요.
행렬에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교분 팀에서 남는 인원들 앞쪽으로 보내주세요.
자, 뒤에 있는 인원들 앞으로 내려주세요.
네, 화이팅!
우리 공화당이 부자가 됐어요, 부자.
화이팅!
방송 차량이 어마무시하게 나오는 겁니다. 방송 차량과 차량 사이에 인원을 조금 채워야 이게 부딪히지 않거든요, 소리가. 자, 우리 동지님들 많이 오셨네요. 자, 앞으로 쭉 당겨주세요. 현수막 뒤쪽으로 함께 진행하십시오. 우리 박바람님이 앞으로 당기세요, 앞으로. 여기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수님들 여기가 나와요.
반갑습니다.
뒤쪽에
네, 국교분 앞으로 가주세요. 국교분 앞으로 가주세요.
자, 이 차량 앞으로 행진 대열을 저 앞에 대열에 붙어주세요. 자, 현수막 뒤쪽에서 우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지들.
자, 앞으로 더 나오세요. 행렬 뒤쪽에 계신 행렬 동지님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긴다. 행렬 여기서 끊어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뒤에 분들 잠시 대기해 주십시오.
대단합니다. 끝이 없습니다. 10월 3일 심판이 날이 다가왔습니다. 10월 3일 날은 목숨을 걸고 문재인 좌파독재 끌어내리고 좌익 세력들 끌어내려야 하는 것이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꼭 지켜야 합니다. 137년 된 태극기를 국민이 지켜야지만이 우리 후손과 자식을 꼭 지킨다는 것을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 공화당에게 욕을 하겠습니까? 누가 우리 공화당에게 침을 뱉겠습니까? 오로지 대한민국의 법치를 바로 세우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사기 탄핵 되었다고 지금까지 아스팔트 위를 눈물과 웃음으로 싸워왔습니다. 그 결전의 날이 드디어 요번 10월 3일입니다. 개천절 모든 국민이 계셔서 찬탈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꼭 찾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밖에 또 안 됩니다. 대박이라고. 내가 다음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꼴찌로 서가 있네. 또 꼴찌. 예, 행동하는 우파연합, 행동하는 우파연합.
전라도와 부산에서 사기꾼 조국을 구출하려고
엄청난 인파. 오늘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 서울 수복의 날입니다. 그리고 10월 3일 개천절, 10월 3일 개천절은 모든 국민이 이 서울역에서 광화문 저 청와대로 간답니다.
구호하시겠습니다.
안쪽으로 가주세요. 안쪽으로. 바깥으로 가주세요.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뒤로 가세요. 뒤로 가주세요. 뒤로 가주세요. 현수막 뒤로.
반역자, 매국노, 문재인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살인적 정치보복 인신감금 중단하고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하라!
석방! 석방! 석방!
우리 공화당의 이름으로 하나 되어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가짜 평화쇼로 국민의 못 팔아먹는 반역자 문재인!